한 개 갖고 와.
너가 갖고 오는 거 아니었어?
오케이! 넘어왔다.
어,
어?
내가 방해된다 이거야?
자, 안녕하세요. 겜돌이 후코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슈퍼 버니맨이라는 게임으로 협동 게임이고요. 오늘 특별 게스트가 있습니다. 혼자 할 수 없는 게임이라서 오늘 특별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자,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흑호 여자친구 아리입니다.
네, 오늘 특별 게스트 아린님과 함께 자, 협동 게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가보자고.
자, let's go. 자, 이게, 이게, 요, 요거를 봐.
응?
아니, 키보드 볼 필요 없어. 왼쪽 구르기, 오른쪽 구르기, 이게 점프, 이게 발차기 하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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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이게, 이게 잡는 거야.
아,
이 손으로 잡는 거, 왼쪽, 오른쪽, 이게 키가 네 개밖에 없어. 왼쪽, 오른쪽, 그 왼쪽, 오른쪽, 그 다음 발차기, 얘 잡는 거.
아,
내가 얘를 잡아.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그렇지. 그래, 저 당근을 이제 가져가야 되는 거야.
음.
아니, 저 너머에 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어,
날, 날 날리면 어떡해. 여러분, 내가 저기로 한번 넘어가 볼게.
잡아.
날, 날 잡으면 안 날아가는데.
<laughs> 자세 이상해.
나 뭐, 안 돼, 안 돼, 안 돼, 들어가면 안 들어가면 안 돼.
그럼 어떻게 뛰어야 돼? 어이? 어, 아니, 근데 둘이 같이 고르는 게임 아니야?
아, 나 먼저 가볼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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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야, 아니야. 뭐, 같이 둘. 가야 되는, 넘어가야 되는데.
어머. 아니, 그러니까 저렇게, 근데 이게 이 방향이 이래서 그렇지, 이쪽으로 이렇게 밀면 되지 않을까? 아니, 잘 밀리잖아. 저기 가서 밀어줄게. 어때?
내가 갈게.
나 못 믿어?
어, 아니야.
나 못 믿냐고. 아, 지금 나 못 믿는 것 같은데?
아니야, 못 믿지 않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 이렇게 차줄게, 이렇게. 어때?
쳐봐.
잠깐만.
이렇게 차는 거야? 그 자세가 이상. 잘 가. 잘 가라.
자세가, 제가 이상한데.
이상해. 싫어, 싫어, 싫어. 일단 여기까지 가. 가고. 타봐. 난 중. 그래. 봐봐, 맞지?
앞으로 가봐. 천천히. 아니.
<laughs>
<laughs> 까비. 네. 나도 끌고 가. 잘 가. 아, 기다려, 기다려. 타이밍 맞춰서?
어? 뭐야?
갈 수 있다니까. 혼자. 그래, 여기 있네, 당근. 백스텝! 간다! 잠깐 쉬었다 갈까?
<laughs>
기다려.
아!
타이, 타이밍을 잘, 어, 오케이. 타이밍을 잘 맞추면 돼.
살려줘봐. 가볼 수 있잖아.
아, 잡는 걸 다!
<laughs>
오케이.
<laughs>
어, 씨, 힘들었다.
<laughs>
야, 여기서 내가, 잠깐만, 내가 한번 차볼게.
어. 날?
가서, 나와서,
자, 던져볼게.
잡고. 오, 나이스!
어때?
오, 야, 오, 뭐야, 이거 뭐야.
어, 뭐야?
일로 가볼게, 일단. 어, 넘어갈 수 있네? 어, 잠깐만!
뭐해?
아니, 잠깐만.
아니.
아, 아니었네. 저기까지 가면 안 되네. 들어갔다가 점프. 그렇지.
음.
하고. 어? 응, 안 돼! 아, 이렇게. 나이스!
아. 좋았다.
컨트롤 좋았다.
아다리 좋은 거지. 잡아.
갑니다. 아.
어.
어때? 타이밍 좋아. <laughs> 오, 나이스, 나이스.
아!
먼저 들어가도 돼. 네.
<laughs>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점프가 위지?
여기, 어, 위에. 아니, 이게 막 그렇게, 그렇게. 딱딱딱딱 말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길어졌지. 아니, 이렇게 빠르게 누르지 말고. 그냥 이렇게. 천천. 어, 뭐야. 어떻게 넘어왔네?
엉덩이 찔렸어.
가봐, 가봐, 가봐. 나를 밟아? 나를 밟아?
어, 잠깐만. 근데 협동은 언제 해?
어? 협동이야, 이게.
이 단계 협동?
뭐야? 왜, 왜 거기 왜 꼈어?
그렇게 됐어.
이- 기다려봐.
구, 구해. 뭐 하는 거야?
기다려봐.
구하라고. 왜 나를?
당근을 놓고 그냥 가볼래? 내가 당근 갖고 갈게. 나를 막, 나를 잡지 말고. 내가 발로 차줄게!
저건 어떻게 꺼낼 건데?
좀 꺼내볼게. <laughs> 어떻게 해야 되냐, 씨. 잠깐만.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해서? 아씨, 안 되는데? 잠깐만.
들어, 잡아. 그렇지. 오.
개 잘하잖아.
오, 멋있잖아.
아니, 그렇지.
아,
이렇게 해서 앞으로 살짝 컨트롤 쭉쭉쭉 쭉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좀. 오케이?
아니.
뭔데? 잠깐, 잠깐, 왜 내려가고 있는데? 왜 내려가고 있는데?
구해줘. 구해줘.
이렇게 가도 됨. 핀채로. 어, 핀채로 가면 돼. 그렇지. 그 핀채로 와봐. 아니, 왜 그렇게 되지? 잠깐만. 핀채로, 핀채로만 가도 그냥, 그냥 넘어가지던데. 어, 키보드가 다른가? 왜, 왜지? 왜 이러지? 같은 키보드로 하고 있는데. 그리고 가. 가, 나이스. 이거 잡아야 되는데? 그렇지, 그냥 넘어가 있어? 내가 어떻게든 해볼게.
응?
이야, 어떤데?
오. 와, 미쳤는데.
어떤데? 아, 근데 한 손으로 하긴. 안 가고 뭐해?
어.
앞으로 살짝 기울었을 때도. 그냥 굴러. 아니, 아니, 아니. 더, 더 탈 빨리 가면 안 돼. 굴러. 앞으로 굴러, 그냥. 앞으로 굴러. 그렇지. 응, 올라가. 아니, 왜 눌러? 그냥 굴러. 그렇지. 나만 가면 돼. 나만 가면 돼. 와, 개고수. 깨달아 버렸다. 나이스. 그렇지. 아! 왜 안 가고 있어?
하고 있었어.
잘 가라.
딴 식으로 해라.
먼저 갑니다. 아, 잠깐만. 아, 뭐야 돼? 당근 갖고 와.
너가 갖고 오는 거 아니었어.
넘어올 수 있지? 앞으로, 앞으로 이제 굴러. 잠깐만. 올라갈게.
아니야, 오지 마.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앞으로 가. 내가 당근 내가 알아서 갖고 갈게.
그냥
왜 눌러? 왜, 왜 뒤로 와? 왜 뒤로 와?
자기가 앞으로 가.
아, 왜 뒤로 와?
자기가 앞으로 가라고.
아, 그래? 네, 먼저 갈게. 아, 이런 것 같은데, 이거?
내가?
잠깐만. 여기서 내가 어떤데? <laughs> 어떤데? 신의 컨트롤 어떤데?
아,
어떤데? <laughs> 나 잘하지?
잘한다.
깨달아 버렸어. Emergency! 어디가? 뭐야, 올라올 수 있었네? 아, 내가, 내가.
이씨.
어, 그쪽으로 차려던 건 아니었어.
나를 보낼라 그러다.
아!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다.
내가 장난 잡고 내가 넘어갈게. 이거 정말 넘어가는 거에 집중해. 어떤데? 한 방에 가는 거. 어떤데?
진짜 멋있다.
아, 이제 개고수야 이거. 터져?
때리지 말고. 때리지 말라고.
지금. 지금! 아, 거의. 내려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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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나.
음, 뭐야? 하늘에 있었네?
아, 까비. 오케이. 넘어왔다.
어?
어.
가.
아니.
가.
와, 아니, 왔는데 왜 죽었는데?
라고. 어, 내 피가.
아니, 왔는데 어디 갔는데? 가만, 거기 있어.
잔인해. 방해된다 이거야?
아니, 나도 모르게 그만. 내 무게중심이 앞으로 좀 쏠렸을 때. 아니, 그 뒤잖아? 뒤져. <laughs> 기다려봐, 기다려. 아니, 아니, 움직여. 잠깐만. 천천히. <clears throat>
<laughs> 혼자 해 그냥.
살아, 살았어?
응.
살았지? 야라라라라.
나 들어갔어. 에? 어?
어, 다 와서 죽을 뻔했네. 잠깐만.
에?
오, 그렇지. 나만 잘하면 돼. 나만 잘하면. 실수하면 안 돼. 두 번의 실수는 없어.
있어? 있어?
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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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못 쉬었네. 아.